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어, 저번에 이상한 중국어로 포청천 노래를 알려드렸는데 오늘은 정말 정확한 중국어로 여러분들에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칠 개월부터 방학을
开封有个包青天，铁面无私辨忠奸。
한 명 더 있잖아.
짠짜라란 짠짠짠.
삼총사잖아. 걔는 팔 월달에 온다고.
江湖豪杰来相助，王朝和马汉在身边。 <coughs> 네, 이 노래인데 어, 뜻을 좀 알려드릴게요. 까이, 开封 이게 어, 개봉이라는 중국의 지역이 있대요. 그래서 그 포청천이 근무하는 데가 개봉부인데 开封 그래서 개봉에 어, 包青天 포청천이 중국어로 包青天 요렇게 부른다고 합니다. 어, 그리고 그 뒤에 어, 铁面无私 그러니까 铁面无私가 그 철면피 그러니까 뭐 아무것도 뭐 가리지 않는다 그러니까 좀 공명정대하게 辨忠奸 그 충신과 간신을 가려낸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뒤에 江湖江湖 여러분들 그 만화책 열혈 강호 아시죠? 거기서 그 강호가 중국어로 江湖라고 합니다. 그래서 江湖豪杰 그래서 어, 江湖豪杰来相助가 그 가, 그 강호의 그 좀 싸움 잘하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힘을 함께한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해요. 그리고 그 맨 뒤에 아, 그 王朝和马汉 그게 사람 이름입니다. 왕조와 마한이 옆에 있다 있다 在身边 옆에 있다. 그래서 王朝和马汉在身边 왕조와 마한이 옆에 있다 뭐 이런 뜻이라고 합니다. 아, 제대로 하려니까 굉장히 이상하네요. 开封有个包青天铁面无私辨忠奸 짠짜라 짠짠 짠짠 江湖豪杰来相助 왕조와 마한 包青天 우리 이렇게 부르는 걸로 할게요.
짠짠.
모단요.